오늘도 새벽 다섯 시면 눈이 떠집니다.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니 잠이 부쩍 줄었습니다. 커피를 내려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게 요즘 아침 일과입니다. 어제 서재를 정리하다 낡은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삼십 년 전 큰아이 민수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쓴 편지였습니다. 아빠, 저 아빠가 제일 좋아요. 오늘 같이 자전거 타러 가주셔서 고마워요. 다음에 또 가요. 삐뚤빼뚤한 글씨로 쓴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순수한 마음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 편지를 보고 있자니 아이들을 키우며 겪었던 수많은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선명한 기억이 있습니다. 민수가 열두 살이 되던 해 여름의 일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의 어느 토요일 아침이었습니다. 당시 나는 중소기업 영업부장으로 주말에도 골프 접대와 회식으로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늘 조용히 아이들을 돌봤고 나는 가족을 위해 돈을 벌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위안했습니다. 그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잠에서 깬 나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민수가 혼자 소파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열두 살 사내아이의 뒷모습이 왠지 모르게 쓸쓸해 보였습니다. 민수야, 이렇게 일찍 일어났네? 아빠, 오늘 회사 안 가요? 응, 오늘은 일요일이잖아. 그럼, 우리 어디 갈 수 있어요? 아이의 눈빛이 간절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아이와 단둘이 시간을 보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골프 약속이 떠올랐지만 아이의 그 눈빛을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오늘은 너랑 단둘이 어디든 가자. 민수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정말요? 아빠 거짓말 아니죠? 약속해. 오늘은 민수만 생각할게. 아침을 먹고 민수에게 물었습니다. 어디 가고 싶은데? 아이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 북한산 갈래요. 친구들이 다 가봤다는데 저만 못 가봤거든요. 북한산. 솔직히 나는 등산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땀 흘리며 힘들게 산을 오르는 것보다 에어컨 바람 쐬며 골프 치는 게 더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기대에 찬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좋아, 북한산 가자. 아내가 김밥을 싸주고 우리는 물과 간식을 챙겨 집을 나섰습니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북한산 입구에 도착했을 때는 오전 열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등산로에 들어서자마자 땀이 줄줄 흘렀습니다. 평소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던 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신이 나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걸었습니다. 아빠, 저기 봐요. 다람쥐. 민수가 손가락으로 나무를 가리켰습니다. 작은 다람쥐 한 마리가 나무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우와, 진짜네. 저렇게 빨리 올라가는구나. 우리는 천천히 산을 올랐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 나는 이미 체력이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 벤치가 보이자 주저앉았습니다. 민수야, 아빠 잠깐만 쉬었다 가자. 아내가 싸준 김밥을 꺼내 먹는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처럼 느껴졌습니다. 민수도 맛있게 먹으며 계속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휴식을 마치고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길이 가팔라졌습니다. 돌계단도 많아지고 바위를 붙잡고 올라가야 하는 구간도 나타났습니다. 나는 숨이 차서 자주 멈춰 섰고 그때마다 민수는 조용히 내 옆에서 기다려 주었습니다. 아빠 힘들어요? 응. 아빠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봐. 아빠, 제 손 잡아요. 제가 끌어드릴게요. 열두 살 아이의 작은 손이 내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 작은 손의 온기가 이상하게도 힘이 되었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이 아이의 손을 마지막으로 잡아본 게. 아기였을 때는 매일 손을 잡고 걸었는데 어느새 아이는 혼자 걷고 뛰고 나는 일에만 매달리며 아이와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십 분쯤 더 걸었을까? 갑자기 왼쪽 종아리에 쥐가 났습니다. 너무 아파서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아빠, 아빠 괜찮아요? 민수가 깜짝 놀라 내 곁으로 달려왔습니다. 종아리에 쥐가 났어. 아이가 당황한 표정으로 물통을 꺼내 내게 건넸습니다. 아빠, 물 드세요. 제가 학교에서 배웠는데요. 쥐날 때는 물 마시고 근육을 주물러줘야 한대요.
그리고는 서툰 솜씨로 내 종아리를 주물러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이 열심히 내 다리를 주무르는데 미안함과 고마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민수야, 괜찮아. 아빠가 할게. 아빠, 가만히 계세요. 제가 할게요. 엄마가 다리 아프실 때 제가 해드리면 시원하다고 하셨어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아이가 집에서 아내를 얼마나 많이 도와주고 있는지를. 내가 집을 비운 사이 이 작은 아이가 엄마를 챙기고 동생들을 돌보며 의젓하게 자라고 있었다는 것을. 십 분쯤 쉬고 나니 쥐가 풀렸습니다. 다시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민수가 내 걸음에 맞춰 천천히, 정말 천천히 걸어주었습니다. 아빠, 저기 보여요? 저기가 정상인가 봐요. 민수의 말대로 멀리 정상이 보였습니다. 마지막 힘을 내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아빠, 드디어 왔어요. 민수가 소리치며 좋아했습니다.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습니다. 높은 빌딩들, 한강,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풍경. 땀을 뻘뻘 흘리며 올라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민수야, 저기 봐. 저기가 우리 집 있는 동네야. 정말요? 우와, 서울이 정말 크네요. 우리는 나란히 서서 서울 시내를 바라봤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왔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빠, 오늘 정말 고마워요. 뭐가? 저랑 같이 와주셔서요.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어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 아이에게 필요한 건 비싼 장난감도 용돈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빠와 함께 보내는 시간, 그것뿐이었습니다. 민수야. 네. 아빠가 미안해. 그동안 너한테 시간을 너무 안 내줬지? 민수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빠가 돈 벌어야 하잖아요. 그래도 아빠가 좀 더 자주 너희랑 있어줬어야 하는데. 괜찮아요, 아빠. 오늘 같이 와주셔서 너무 좋아요. 이게 제일 좋은 선물이에요. 나는 민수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아이가 처음에는 쑥스러워하다가 이내 내 품에 안겼습니다.
사랑한다, 아들. 저도 사랑해요, 아빠. 정상에서 한 시간쯤 쉬다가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하산길에 민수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 친구들 이야기, 꿈 이야기까지. 아빠, 저 나중에 크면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 건축가? 왜? 멋진 건물을 만들고 싶어서요. 우리 집도 더 크고 좋은 집으로 지어드리고 싶어요. 그래? 그럼 열심히 공부해야겠네. 근데 아빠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뭔데? 제가 커서도 이렇게 가끔 같이 등산해요. 아빠랑 단둘이요. 그럼. 당연하지. 약속할게. 우리는 서로 새끼손가락을 걸고 약속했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는 저녁 일곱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온몸이 쑤시고 아팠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저녁을 먹으면서도 민수는 계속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다람쥐 본 이야기, 정상에서 본 풍경, 김밥이 얼마나 맛있었는지까지. 아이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 민수방에 들어가 이불을 덮어주었습니다. 아빠, 오늘 정말 최고의 하루였어요. 아빠도 그래. 아빠, 다음 주에도 같이 어디 갈 수 있어요? 순간 다음 주 일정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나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어디 가고 싶은데? 한강공원에서 자전거 타고 싶어요. 좋아. 다음 주 토요일에 가자. 약속이죠? 약속. 민수가 환하게 웃으며 잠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내 삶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주말마다 골프나 회식 약속을 잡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한 달에 두 번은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약속대로 민수와 한강공원에 갔습니다. 자전거를 빌려 타고 강변을 달렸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둘째와 셋째도 데리고 놀이공원에 갔습니다. 당신 요즘 많이 달라졌어요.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 뭐가? 아이들한테 시간을 많이 내주시잖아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그동안 너무 못해줬지. 이제라도 해주고 싶어서. 고마워요. 당신이 이렇게 변해주니까 저도 기뻐요. 우리는 손을 꼭 잡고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민수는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등산 약속은 계속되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일 년에 몇 번씩은 꼭 함께 산에 올랐습니다. 민수가 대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 우리는 다시 북한산에 올랐습니다. 그때의 그 코스를 똑같이 걸으며 올라갔습니다. 아빠 기억나요? 여기서 아빠 쥐 나셨잖아요. 그랬지. 그때 네가 열심히 주물러 줬었지. 정상에 도착해서 똑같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빠, 그때 여기서 아빠가 저한테 사랑한다고 말씀하셨던 거 기억해요? 그랬지. 기억나네. 그때 정말 기뻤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아빠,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뭔데? 저 대학원 갈 거예요. 그리고 유학도 생각하고 있어요. 미국으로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얼마나 가 있을 건데? 한 삼 년 정도요. 그래. 네가 하고 싶은 거면 아빠는 찬성이야. 고마워요, 아빠. 근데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뭔데? 제가 없으면 아빠랑 등산 누가 해줘요? 웃음이 났습니다. 동생들이 있잖아. 그리고 가기 전에 한 번 더 같이 와. 설악산 어때? 좋아요. 가기 전에 꼭 가요. 민수가 미국으로 떠나기 한 달 전 우리는 설악산에 갔습니다. 일박 이일로 산장을 예약하고 제대로 된 등산 장비도 준비했습니다. 첫날 저녁 산장 앞에서 별을 보았습니다. 하늘에 별이 쏟아질 듯 떠 있었습니다. 와, 정말 엄청나네요. 그러게. 서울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풍경이지. 아빠 기억나요? 제가 어렸을 때 산에서 자면 별이 많이 보일 거라고 했잖아요. 기억하지. 북한산 갔을 때 그랬지. 한참을 침묵 속에서 별을 바라보다가 민수가 말했습니다. 아빠, 저 약속할게요. 나중에 제가 아이 낳으면 그 아이랑 꼭 등산 갈게요. 아빠가 저한테 해주신 것처럼요. 그래. 꼭 그렇게 해라. 내 아이와 시간을 많이 보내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네, 아빠. 꼭 그럴게요. 다음 날 아침 일찍 대청봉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해가 막 떠오르는 순간 우리는 정상에 서 있었습니다. 동해바다 너머로 붉은 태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빠, 저거 봐요. 진짜 장관이네요. 그러게. 평생 잊지 못할 풍경이다. 민수가 미국으로 떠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작년에 잠깐 귀국했을 때 우리는 다시 북한산에 올랐습니다. 아빠, 사귀는 사람 있어요. 같이 공부하는 친구인데 한국 사람이에요. 그래? 언제 보여줄 거야? 다음에 같이 한국 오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 달에 민수가 약혼자를 데리고 한국에 온다고 합니다. 그 친구도 등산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아빠, 우리 셋이서 북한산 갈까요? 그때 그 코스로요. 그럼. 좋지. 그 친구한테 우리 가족 역사가 시작된 곳 보여줘야지. 오늘 아침 서랍 속에서 발견한 그 편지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아빠, 저 아빠가 제일 좋아요. 삐뚤빼뚤한 글씨로 쓴 그 짧은 문장이 이렇게 큰 울림을 주는 줄 몰랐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수많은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북한산에서 보낸 그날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날 내가 변했고, 우리 가족이 변했고, 우리의 관계가 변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정상까지 올라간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함께 걸었다는 것 자체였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의 속도에 맞춰 아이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간 그 시간. 그게 진짜 소중한 거였습니다. 창밖을 바라봅니다. 저 멀리 북한산이 보입니다. 이제 곧 손자, 손녀가 생기겠죠. 민수가 그 아이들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자녀를 키우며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뭐냐고 누가 물으면 나는 주저없이 대답할 겁니다. 열두 살 아들과 함께 북한산 정상에 올랐던 날입니다. 그날 나는 아버지가 되는 법을 배웠습니다. 커피가 식었습니다. 새로 내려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민수야, 잘 지내고 있니? 아빠는 오늘도 너를 생각하며 하루를 시작한단다. 사랑한다, 아들아. 가장 소중한 것은 함께 보낸 시간이다. 그 시간이 사랑을 만들고, 사랑이 추억을 만들고, 추억이 가족을 만든다.